혼쭐을 내줘. 알겠지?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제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빨리 빨리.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우리 적이 테란이로.
다음은 누구니?
밴시 공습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깜찍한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동맹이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밴시들이 움직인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좋았어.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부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올 것이 왔군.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하자고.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우리 병사들이 사격을 시작했다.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바로 이거지. 잘했어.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목표가 안전하다. 잘했다, 특공대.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우리 병사들이 공격을 시작했어. 우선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아군이 싸우고 있어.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리 병사들이 사격을 시작했어. 시작했어. 라이브나 좀 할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아군이 싸우고 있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다들 짐 챙겨. 의료선에 올라타라.
좀
전투를 시작했어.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차원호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우리 병사들이 사격을 시작했어.
아군이 싸우고 있어. 우리 병사들이 사격을 시작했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laughs> 우리 팀 죽여주는구만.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병사들이 사격을 시작했어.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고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좀 도와주시죠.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눈 크게 떠라. 적이 살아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고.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우리 병사들이 사격을 시작했어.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아군이 싸우고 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드라이브나 좀 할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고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아. 적이 달아나기 전에 쓰러뜨리자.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있잖아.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아군이 싸우고 있어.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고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춤이라도 추고 싶은데 너무 바빠서 말이야. 됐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다.
후세 로봇 나가신다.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저기 우리 건설 로봇이 남았잖아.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우리 병력이 공격과 광물 덩어리가 바닥났어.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
아주 솜씨가 좋은데.